이천이십사 년 유기질 비료지원사업 어분골드를 소개합니다. 신청 자격은 농업경영정보를 등록한 농업경영체로 신청기간은 십일월 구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 읍, 면, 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세요. 소비자 가격 이만 원 어분골드를 만 칠천사백오십 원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가스피해 없는 어분골드를 전국 어디서나 유기질 비료 공급 신청서에 혼합 유기질 체크하시고 한마음생명산업 어분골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동물성 단백질이 팔십오 퍼센트나 함유된 어분골드는 토착 미생물 먹이농법으로 토양이 좋아지고 풍부한 아미노산 함유로 당도 일에서 이 브릭스 증가하고 저장성이 향상됩니다.
뿌렸을 때 땅에서 가스가 발생이 안 되고,
아, 이거 그냥 뿌리고서 바로 그러면 작물 심어도 관계가 없는 거예요?
네, 바로 심어도 됩니다.
오.
수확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토양의 비옥도를 높여야 되는데 이 비료를 뿌리면 토양의 비옥도가 어마어마하게 미생물이 증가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미생물이 농사를 짓게 한다.
아, 예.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이 팔십오 퍼센트가 들어있는 겁니다.
다음은 어분골드를 기계 살포 준비 중인 영상입니다. 토양개량 효과와 뿌리 발근력 향상시켜주는 어분골드를 시비 중인 영상입니다. 퇴비 열 포, 유박 세 포 대신 어분골드 한 포면 끝. 어분골드를 사용하면 토양 속 미생물 증가로 작토층이 깊어집니다. 어분골드 사용 칠 일 후 토양 발효 상태입니다. 바닥에 하얗게 쌓인 눈. 어분골드 사용 후 토양 발효된 현상입니다.
제일 먼저 어, 근본적으로 신경 써야 될 게 이제 잔뿌리 발생을 많이 시켜야 됩니다.
예.
그래야 어, 나중에 미량 요소라든지 수분 흡수라든지 양분 흡수가 용이해서 과일도 커지고 맛도 나고 어, 또 저장성도 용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분골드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어분골드 치셔가지고, 예.
원래는 과일이 알이 좀 더 굵어지고 과일이 윤택이 있고 당도가 일, 이 브릭스 정도는 더 오른 것 같습니다.
당도도 아주 좋아요. 당도도 좋고 복숭아가 단단하고 이파리도 상당히 좋고.
북구 팔 정도로 이렇습 토질이 이렇게 좋아요. 딱 안 다른 밭에 가면 딱딱한데 아이 잎도 좋고 생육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잎이 두껍고.
가 이게 열매도 굵고 네. 나무, 나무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네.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확량도 좀 많이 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블루베리 재배 농가에서 어분골드를 사용한 농가 후기입니다.
나무가 이놈이 똑같은 거리하고 또 요 거리가. 근데 요놈은 훈하고 요놈은 요놈 순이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네. 일단 나무가 성장이 좋아야 되고, 저, 그건 일 년치가 난다고, 일 년.
위쪽에도 고추가 많이 달렸고요. 후반기에 그러니까 이게 수확량이 많이 늘죠. 고추 같은 경우에는 그 봄에 어분골드라는 제품을 이제 이렇게 거름으로 줬는데 그 효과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고추도 많이 크고 그리고 착과량도 많고 그래가지고 어 지금 현재는 참 만족하면서 이제 고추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요번에 제가 사용한 어분골드 같은 제품은 어, 어분이 칠십오 퍼센트 들어갔더라고요. 다른 제품에서 어분이 좀 많이 들어갔고 그만큼 동물성 그 아미노산이나 이제 단백질 같은 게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어 그 포대당 그 영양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더 함축적으로 더 많이 들어가지고 적은 양을 뿌려도 효과가 지속되고 많이 되더라고요. 가스 피해도 없다는 거.
그리고 어분골드 쓰기 전에는, 사용하기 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시, 시기가 되면은 이제 이게 무거우니까 쓰러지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작년부터는 안 쓰러지더라고요. 두, 대공이 두꺼우니까.
이천이십사 년 비료 지원 사업은 어분골드를 꼭 신청하세요. 당도, 저장성을 높여주고 수확량은 배로 증가합니다.